자, 팔 번 해보겠습니다. 팔 번은 어, 가장 옳지 않은 거 고르라고 했는데 이 문제는요, 어, 자백의 임의성, 증거 파트에 자백의 임의성에 관련된 어, 내용이거든요. 문제가. 자, 그러면 정답은 사 번인데 사 번 설명을 드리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읽어볼게요. 사 번 답 체크하고, 일정한 증거가 발견되면 피의자가 자백하겠다고 한 약속이 어, 검사의 강요나 위계에 의하여 이루어졌다던가 불기소나 경한죄의 소추 등의 이익과 이, 조, 교환 조건으로 된 것으로 인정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임의성이 없는 자백이라고 보아야 된다. 이렇게 나왔는데, 자, 자, 이런 교환 조건이 아니라고 하면은 뭐 임의성이 있, 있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 임의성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해볼게요. 여러분이 자백의 임의성이라는 게 이게 무슨 말이냐, 어, 제대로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경찰이나 검찰의 어, 강압이나 아니면은 어떤 어, 사술이라든지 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위계라든지 아니면은 어, 이익교환의 조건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어, 자기의 어떤 순수한 의지가 아니라 어떤 외부적인 요소에 의해 갖고 어, 진술한 것을 갖다가 임의성이 없는 자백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제가 간단하게 한번 적어봤어요. 적어봤는데, 자, 임의성이라는 거, 이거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쉽게 그냥 이해합시다. 임의성이라는 것은 경찰과 검찰의 간섭 없이 마음 편하게 진술한 것을 임의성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임의성이 없는 자백이라는 것은 어, 우리 형사소송법에서 삼백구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데, 삼백구 조에서는 강제 등 자백의 증거 능력에서 피고인의 자백이 고문, 폭행, 협박, 신체 구속의 부당한 장기화 또는 기망, 기타 방법으로 임의로 진술한 것이 아니라고 의심할 만한 이유가 있을 때에는 이를 유죄의 증거로 하지 못한다. 이렇게 삼백구 조에 규정하고 있단 말이에요. 또 삼백십칠 조에는 또 어떻게 규정하고 있냐면은 진술의 임의성이다 해갖고 피고인 또는 피고인 아닌 자의 진술이 임의로 된 것이 아닌 것은 증거로 할 수 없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임의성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그래서 문제에 나온 것처럼 문제에 나온 것처럼 지금 여기 나, 여기 뭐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검사의 강요, 그죠? 위계, 그 다음에 불기소나 경한죄의 소추. 예를 들면은 뭐냐면은 이런 거야. 너 강도죄로 내가 저기 응? 처벌받지 않고 절도죄로 처벌받게 해줄 테니까 너 절도한 거 이거는 인정해라. 그러니까 어, 자백해봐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전부 다 임의성이 없는 자백이 되는 겁니다. 어쨌든 자, 여기는 자, 임의성이 없는 자백이 아니라 있는 자백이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요 부분이 틀렸어요. 그러니까 정답은 사 번 체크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정답이 아닌 것도 보겠습니다. 자, 동그라미 일 번에 보시면은 피고인의 자백이 신빙성의 유무를 판단할 때에는 자백의, 그 자백에 형사소송법 삼백구 조에 정한 사유 또는 자백의 동기나 과정에 합리적인 의심을 갖게, 갖게 할 상황이 있었는지를 판단하여야 한다. 맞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형사소송법 삼백구 조는 뭐냐면은, 어, 폭행이나 협박 아니면 뭐 신체에 뭐 신체 구속의 부당한 장기화 이런 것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런 것이 없다면은 어, 임의성이 있는 자백이겠죠. 근데 만약에 그런 것에 조금이라도 오염이 되어 있다면은 그 피고인의 진술은 뭐다? 어, 임의성이 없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이 번 봅시다. 동그라미 이 번에 보시면은 피고인의 자백이 임의성이 없다, 없다고 의심할 만한 사유가 있을 때 해당한다 하더라도 그 임의성이 없다고 의심하게 된 사유들과 피고인의 자백과의 사이에 인과관계가 존재하지 않는 것이 명백한 때는 그 자백에 임의성이 있는 것으로 인정된다. 맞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갖고, 어, 뭐 검사, 뭐 검사나, 어, 경찰에서 막 무슨 뭐 폭행이나 뭐 비슷한 어떤 신체 구속의 부당한 장기화 뭐 이런 것이 있었다고 봅시다. 그러면 그거 하, 그러고 나서, 어, 어떠한 진술을 받아냈는데 이 진술이 그럼 과연 임의성이 있는가 했는데 이런 인과관계가, 인과관계가 도중에 단절이 돼버리는 경우 있거든요. 예를 들어 갖고 비록 폭행이나 협박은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일 년이나 이 년 있다가 다시 재조사를 했을 때, 어? 시간이 상당히 흘렀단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미 수사관이 다 교체가 됐고 이런 경우에는 인과관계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인과관계도 따져봐야 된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몇 번을 보냐면 이제 삼 번에 한번 봅시다. 삼 번. 삼 번에 보면은, 어, 자백의 임의성은 자유로운 증명으로 족하고 검사에게 거증 책임이 있다. 맞는 얘기죠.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지만은 이 자백의 임의성이라는 것은 법정에서 자유로운 증명으로 족하다고 대법원에서 판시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것은 뭐냐면은 이 자유로운 증명에 대해서 총 아홉 개가 있거든요. 총 아홉 개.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 가셔야 되는데 제가 준비해온 화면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자백의 임의성. 자, 요게 바로, 어, 자유로운 증명에 관련된 거거든요. 그래서 자유로운 증명을 요하는 것은 일단 제가 여기 읽어볼게요. 자, 몰수, 그죠? 그 다음에 고소, 추징, 그 다음에 자백의 임의성, 심신상실, 그 다음에 특신상태, 탄핵증거, 양형의 사유, 그 다음 명예훼손죄에 있어서 진실성, 그 다음에 공익성, 그 다음에 재심 개시사유, 이런 것은 전부 다 자유로운 증명으로 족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어떻게 암기했냐면 첫 글자를 따서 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놨죠. 그래서 물고추, 자 물고추, 자 물고추 임신, 특단양형, 어, 진공제 이렇게 암기했는데 첫 글자를 따서 암기했는데 이거 암기법은 제가 어떻게 개발했었냐면은 어, 남자가 물고추야. 남자가 물고추인데 어, 여자친구하고 관계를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친구하고 관계를 가졌는데 물고추니까 임신이 안 될 줄 알았더니 임신이 된 거야. 그래서 이 여자가 이제 화가 났겠죠. 그래서 아유 당신 물고추라는데 어떻게 된 게 이게 임신이 됐다. 그랬더니 남자가 한 얘기가 아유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결혼해서 애기 낳고 잘 삽시다. 그래서 특별히 봐주라 이거야. 특단양형, 그죠? 특신상태 탄핵 증거, 특단양형. 양형이라는 것은 어, 형법 제오십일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형, 어, 규, 규정하고 있는 것으로 그 뭐라 그러죠? 어, 어떤 형벌을 내릴 때 그 형량을 깎아주는 거에 관련된 거거든요. 양형의 참작사유거든요. 형법 오십일 조에 나와 있는 거. 자, 이것도 전부 다 자유로운 증명으로 족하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진공제에는 파란 녹색으로 나와 있는 진공제는 뭐냐면은 어, 명예훼손죄에 있어서 이 진실성하고 공익성, 이거는 자유로운 증명으로 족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또 재심 개시사유. 자, 그래서 나는 그걸 어떻게 암기했냐면은 그 특별히 봐줘갖고 낳은 애기 이름이 뭐냐면은 진공제야. 진공제. 그래서 어, 첫 글자 따서 물고추, 임신, 특탄양형, 진공제 이렇게 암기했습니다. 자, 물고추, 자, 임신, 특탄양형, 진공제 이렇게 암기했습니다. 그래서 요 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어떤 분들은 또 고의라고 생각하는데 고의가 아니라 고소야, 고소. 그래서 친고죄의 고소의 유무라든지 반의사불벌죄에 있어서 고소 취소에 관련된 거라든지 이런 것은 자유로운 증명으로 족하다. 이렇게 대법원에서 판시했습니다. 자, 되셨고 이제 또 가봅시다. 음. 그래서 여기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자백의 임의성이라는 거에 대해서 꼭 좀 어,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정답은 사 번으로 하시고, 자, 이런 경우에는 자백성, 자백의 임의성이 없는 자백이 아니라 어, 자백의 임의성이 있다 이래야 돼. 있는 자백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요 부분이 틀렸어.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